혹시 위고비나 오젬픽 들어보셨나요? 요즘 다이어트 약으로 불릴 정도로 유명한 약들인데요. 사실 이 약들은 원래 비만과 당뇨 치료제로 개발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선 이 약이 놀라운 다른 효과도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바로 치매와 뇌졸중 위험을 낮춘다는 사실인데요. 정말 다이어트와 당뇨뿐 아니라 뇌 건강까지 지켜준다는 뜻입니다. 미국의 대규모 연구에서 밝혀진 결과인데요. 총 6만 명 이상, 무려 20년 동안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연구 대상은 40세 이상 당뇨와 비만을 동시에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중 절반은 GLP-1 계열 약물인 위고비나 오젬픽 같은 약을 썼고 나머지 절반은 일반적인 다른 당뇨약을 썼습니다. 그리고 평균 1년 8개월에서 길게는 10년 넘게 건강 상태를 추적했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GLP-1 계열 약물을 복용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37%나 낮았습니다. 뇌졸중 위험도 19% 감소했고 전체 사망률까지 30%나 낮아졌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히 당을 낮추는 약이 아니라 몸 전체, 특히 뇌 건강에 영향을 주는 전신 치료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심지어 이런 효과는 특정 그룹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60세 이상, 여성, BMI가 30에서 40 사이인 사람들에겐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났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질병 중 하나가 치매잖아요. 그런데 당뇨 치료를 하면서 동시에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다면 정말 혁신적인 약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이 약들은 뇌에 직접 작용하지 않는데도 왜 치매 위험이 줄어들까? 연구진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GLP-1 계열 약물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서 뇌세포의 환경을 개선해준다는 거죠. 결국 뇌에 좋지 않은 조건들을 전반적으로 낮춰주기 때문에 치매와 뇌졸중 같은 질병의 위험도 줄어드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짚어볼 점은 이 약이 허혈성 뇌졸중, 그러니까 뇌혈관이 막히는 종류의 뇌졸중 위험만 줄였다는 점입니다. 출혈성 뇌졸중이나 파킨슨병 같은 다른 뇌질환과의 관련성은 이번 연구에서 뚜렷하게 확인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매와 허혈성 뇌졸중, 그리고 전체 사망률까지 줄여준다는 건 정말 의미 있는 결과입니다. 이 소식은 국내는 물론 해외 언론에서도 아주 뜨겁게 다뤄졌습니다. 영국, 인도, 미국 주요 언론들은 이제는 살 빼는 주사가 아니라 뇌를 지키는 주사다, 이렇게까지 표현할 정도였어요. 심지어 어떤 언론은 치매 위험이 45%나 줄어든다는 제목으로 보도했죠. 물론 이 수치는 각 연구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고 완전한 인과관계를 입증하려면 무작위 임상시험이라는 추가 연구가 필요합니다.
현재까지는 관찰 연구, 즉 기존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 약을 먹으면 무조건 치매가 예방된다는 말은 성급합니다. 하지만 당뇨와 비만이 있는 중장년층이라면 이 약의 복용이 당 조절 외에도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는 분명히 전달된 셈이죠. 위고비나 오젬픽 그리고 티르제파타이드 같은 약들, 이제 단순히 살 빼는 용도의 약으로만 볼 수는 없겠네요. 당뇨를 관리하고 뇌졸중을 예방하고 치매의 발병 위험까지 낮춰주는 가능성까지 있다니 정말 다재다능한 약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든 약물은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복용해야 합니다. 효과도 중요하지만 개인에 따라 부작용이나 적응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무조건 유행한다고 따라하기보다는 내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 맞춤형 처방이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처럼 하나의 약이 몸 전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앞으로의 의학 발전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단서 같기도 합니다. 특히 당뇨와 비만 같은 만성질환이 늘고 있는 요즘, 이런 약물의 부가적인 효과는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지금까지 위고비와 오젬픽 같은 GLP-1 계열 약물이 치매와 뇌졸중, 사망 위험까지 낮춘다는 연구 결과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 이런 약물들이 어떤 모습으로 진화해 나갈지, 또 어떤 새로운 효과가 밝혀질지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